우리가 딱딱 쏘면
입으로 얘기하면서 꿍,
쿵.
꿍, 꿍.
꿍.
이 소리야, 이 소리야, 이 소리지. 쿵, 쿵 소리야.
그 소리가 아니야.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쿵, 쿵,
손 갖다 대냐, 그게 끄트머리 쳐.
엄마 이거 맞아요?
요 끄트머리를 여기로.
아,
응. 이 소리야. 잉잉 울리지. 응.
이렇게요?
자, 영희 씨 한번 해봐. 영희 씨 안 돼.
이거 맞아요?
궁만.
응.
그래. 영희 씨 안 되면 이렇게 쳐봐. 이렇게 쳐, 이렇게. 갖다 대지 말고.
안 되면 그냥 이렇게, 안 되면, 안 되면 이렇게.
소리 나야 되니까.
안 되면 그냥 이렇게.
궁이란 게 뭐야, 궁이란 게. 울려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 얘 꾹, 꾹이지. 꾹, 꾹이지. 궁, 궁. 따! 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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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척이고, 척 칠 때 여기 치는 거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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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따, 따, 따 쳐봐.
따, 따.
따, 따, 따 그래봐, 입으로.
따, 따,
따.
영기 씨, 이렇게가 아니고 딱 뛰어야 돼.
옳지?
아,
그렇지.
공, 공,
아,
아. 그 다음에 궁, 궁, 따.
공, 공,
쿵,
쿵,
궁, 궁, 두 번 쳐봐. 궁, 궁. 시작. 궁, 궁, 따.
쿵, 따, 따, 쿵, 따, 따.
아, 궁, 따, 따. 어. 궁, 따, 따.
쿵,
공,
따, 따.
궁, 궁, 따, 따.
꿍, 따.
쿵, 따, 따.
궁, 따, 따. 아니지, 아니지.
공, 손, 손,
궁, 따, 따.
엄마 이거 맞아요?
해봐.
쿵.
아니, 아니.
왼손.
궁, 따, 따.
공, 따, 따,
자, 봐봐. 내가, 내가 이게 똑같이 하니까. 궁, 궁, 따, 따.
공, 따, 따,
네.
응.
공, 따,
미어.
그치?
미숙이. 응.
그치?
수진 씨.
어, 잘했어!
제일 잘하네. 어, 잘한다.
박수, 박수.
어, 잘한다.
말로 쿵 땄다면서.
꿍, 따, 따.
그렇지. 네.
그치?
쿵, 따, 따.
쿵, 따, 따,
그 다음에, 궁궁척.
쿵, 쿵,
쿵, 쿵, 쳐. 그렇지.
자, 궁궁척은, 봐봐.
어, 여섯 시가 소리 너무 좋다. 여섯 시 하니까.
궁궁. 척 할 때 손도 같이. 궁궁.
쿵,
쿵, 쿵,
쿵, 쿵,
자, 여기부터.
쿵.
궁궁. 아니, 아니, 두 번.
아니, 두 번. 쿵, 쿵.
궁궁. 그러니까 실상은 세 번 치는 거야, 봐봐.
그렇죠. 예.
쿵,
궁궁, 척, 척. 세 번 치는 거야. 궁을 세 번 치는 거야. 궁궁, 척. 시작.
쿵,
궁궁.
쿵, 척.
쿵, 척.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같이.
척을 같이 손하고
같이 해야지.
공,
쿵, 같이. 그렇죠.
그치?
그렇죠. 그거야, 그거.
자, 영길 씨, 아, 저, 덕봉 씨.
공, 공,
그렇죠.
그치? 아니, 아니, 손 같이 쳐야지.
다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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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궁, 궁. 그치?
그렇지. 쿵, 쿵, 척. 같이.
아니, 다시. 궁, 궁. 척 같이, 손도 같이.
척 할 때 같이 치는 거야.
응. 궁, 궁.
척.
척, 그치?
아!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한다.
응.
네가 제일 잘한다.
응, 응, 응.
쿵, 쿵.
응.
음, 음.
응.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붕붕붕.
이걸 척할 때 딱 대야 돼.
붕붕붕.
척을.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응.
그러니까 안 뛰어도 되고, 뛰어도 괜찮아.
쿵, 쿵. 응.
뛰어도 괜찮은데, 이 손을 뛰어도 괜찮은데, 이 손을 딱 붙여줘야 돼요, 여기를.
응, 붙이면서 딱. 이렇게.
봐봐요. 붕붕. 척, 이렇게.
응, 딱 붙여야 돼. 두 개 다 손 딱 이렇게.
붕붕. 손을 떼어도 괜찮아. 이거 치운 다음에 떼어도 괜찮아. 확 뛰지 말고, 붕붕.
손도 이렇게 딱 움직이게.
근데 요거는 딱 갖다, 딱 갖다 대. 붕붕. 이렇게. 응? 아셨죠?
네.
자, 그 다음 붕붕붕.
마지막.
시작. 붕붕붕.
쿵, 쿵, 쿵.
음,
자, 붕붕붕.
입으로 크게 해야 돼요.
치지 말고.
네.
붕.
쿵, 쿵, 쿵.
그치.
붕, 붕,
그치.
응, 응. 쿵, 쿵, 쿵. 크게.
그치.
입으로 크게.
크게.
쿵, 쿵, 쿵. 쿵.
뭐야, 왜 두 번만 하고 말어. 쿵쿵쿵 해봐.
붕,
쿵쿵쿵.
손도 세 번.
손도 쿵쿵쿵 해봐.
쿵, 쿵. 쿵, 쿵, 쿵.
응.
응, 또.
그렇지,
어,
어, 제일
잘했어.
또.
잘한다. 어, 잘한다.
응.
<laughs> 잘한다.
그렇지. 쿵, 쿵, 쿵.
그지? 응, 잘한다, 얘.
응.
응. 예시가 잘하네.
잘하, 잘하네. 소리가 좋네.
응. 배운 사람 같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합궁따 시작.
아, 쿵, 따, 쿵, 따.
따. 아니, 아니. 하나씩만 합시다. 하나씩만.
응.
응? 너무 길어서 헷갈려.
아, 합.
합궁따만 시작.
하, 쿵, 따.
음,
다시 한번 시작.
시작. 하, 쿵, 따.
해보세요. 합궁따.
하, 가, 같이. 합. 같이.
아니, 여길 치지.
하. 아니, 여기, 여기 지금. 시작.
봐봐. 이렇게. 해봐. 합.
하, 궁,
궁, 궁,
하.
하, 궁, 이쪽. 시작.
손.
왼쪽, 왼쪽, 왼쪽,
하, 궁,
아니, 손.
왼쪽, 왼쪽, 왼쪽.
궁, 따.
따,
오른손.
따.
응, 다시.
합궁따.
하, 궁, 따.
아,
다시 한 번 더.
다시 해봐.
하,
하, 궁. 아니.
아니야, 아니야. 계속 계속 치고 있어. 그러니까 봐봐, 영기.
영기 씨, 궁은 이쪽 손. 시작. 영기 씨, 나 손 보고 시작. 하, 같이.
간단한
하, 궁, 따. 응.
영기 씨 봐봐요. 네, 오른손 해볼게. 응? 합. 그리고 이쪽 손 궁, 궁, 궁. 따.
따, 이거 이쪽.
따. 자, 합궁따 해봐. 합궁따 시작. 합.
하, 궁, 따.
아,
오른손. 따가 오른손.
합, 궁궁이 돼버렸잖아. 다시 합궁따 해봐.
시작. 하, 궁, 아니, 그 합이잖아요.
궁이야, 궁.
같이 치는 합이잖아.
궁은 손.
하, 궁, 따.
하, 궁, 따.
아, 그거예요.
그렇지.
아, 아니.
합, 궁, 아니, 아니, 아니. 합 한 번만 하고요. 구, 이게 궁, 궁. 시작.
아, 네.
합, 궁,
아,
음,
따.
아, 태관이.
딱.
그렇죠. 잘했어. 이거 봐요.
그 다음에 현숙 씨.
쿵, 따.
어!
옳지.
잘했어.
미수 씨. 합, 궁, 궁, 따.
궁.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합, 궁, 따.
어, 잘했어.
어우, 잘한네.
잘했어. 합, 궁, 따.
<laughs>
따 이쪽으로 쳐야 돼.
아,
어, 이건, 응.
그 척이야. 어.
어.
네.
여기 쳐, 따, 쳐.
나도 쳐요?
예리 씨.
그렇지.
어?
합, 궁, 따. 그렇지. 잘했어. 소리 좋다. 북소리 처음 들어봐.
짜장면 왔다, 야. 아,
자, 이렇게 눕히세요. 눕히고 신문지 한 장씩 깔으시고.
신문지 깔아.
그것도 힘들겠네.
자.